안녕하세요. 교대박편의 박성현 변호사입니다. 일월 십일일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이러한 청원이 올라옵니다. 미성년 남자 아이돌을 성적 놀이개로 삼는 알페스 이용자들을 강력하게 처벌해주세요. 이 같은 청원 하루 만에 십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은 알페스 처벌. 이 뭐죠? 과연 뭘까요 이게? 자, 알페스란 Real Person Slash의 약자로 실존 인물을 등장시킨 동성애 음란물 팬픽, 그러니까 팬픽션이죠. 보통 남자 아이돌이나 배우를 대상으로 해서 이들이 동성애를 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그러한 장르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알페스는 지나치다, 역겹다 등등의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알페스는 음지에서 폐쇄적으로 공유되어 왔습니다. 아이돌이나 배우의 소속사에서도 이를 알고는 있지만 지금까지의 사회 분위기상으로 알페스 문제를 공론화시키는 것이 어려웠죠. 혹시나 소속사 차원에서 알페스를 금지할 경우에는 팬들의 대거 이탈이 우려되기 때문에 그랬죠. 알페스를 통해서 소비되는 것이 어쨌든 아이돌과 배우가 여전히 인기가 많다라는 것을 증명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소속사에서도 이를 의식적으로 또는 무의식적으로 방치해왔던 것이죠. 이렇듯 음지에서 은밀하게 향유가 되던 알페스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심바 자와디라는 래퍼가 이를 N번방 사건과 같다라고 비판하면서 공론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알페스가 특히 문제되는 이유는 이 팬픽의 대상인 남자 아이돌이 대부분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동성애, 음란물 팬픽을 소비하는 행위는 과연 이 형사적으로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자, 첫 번째가 정통망법상의 제칠십사 조 제일 항 제이 호 음란한 부호, 문언, 음향, 화상 또는 영상을 누군가에게 배포하거나 판매, 임대하거나 공공연하게 전시하는 행위를 처벌하고 있는데, 남자 아이돌이나 배우를 등장시킨 이 같은 알페스를 직접 작성했거나 다른 사람들을 볼 수 있는 클라우드에 살짝 올리는 등의 배포, 판매, 공유한 행위는 모두 이와 같은 정통망법 위반으로 처벌받게 됩니다. 다만 단순히 구매를 하거나 다운을 받아서 개인적으로 소비한 행위는 처벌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아가서 소설 형태의 알페스와는 달리 미성년자가 등장하는 음란 만화책, 애니메이션, 삽화 등을 스캔한 이미지 파일을 유통할 경우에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통망법이 아니라 아청법이 적용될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실제 아동 청소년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아동 청소년으로 인식될 수 있는 만화, 그림에 해당한다면 아청법 위반으로 처벌되고 있는 이 실정 때문에 그렇죠. 대법원은 작년이죠. 오월달 애니메이션 등장인물의 외모나 신체 발육의 묘사, 상황 설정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얘를 아동 청소년 명백하게 인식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는 아청법 위반에 해당한다라고 판시한 경우가 있습니다. 즉 만화 애니메이션의 경우에도 아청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다는 기준을 제시한 바가 있죠. 소설 형태의 알페스라도 그 내용 중에 전자화한 그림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했을 때는 판매자는 아청물 배포 등의 죄가, 구매자에게는 소지 및 시청죄에 해당하게 돼서 아청법 위반으로 처벌받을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알페스를 다운받아서 읽는 행위가 법적으로는 처벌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당사자가 원치 않고 동의도 하지 않았는데도 동성애 음란물에 등장시켜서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에게 성적으로 소비되도록 하는 이런 알페스는 하루빨리 근절되어야 하겠습니다.